자, 이번에 분석해볼 종목 강원에너지. 오늘도 이렇게 갑작스럽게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 강원에너지예요. 그래서 강원에너지가 이전에 상한가까지 갔다가 갑작스럽게 갭상승으로 시작을 했던 게 고스란히 떨어지나 싶었는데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시 한번 주가를 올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부 주주분들은 아, 여기서 끝났다라고 생각하고 나왔을 수도 있는데, 자, 이 종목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이유를 아시면은 여기서 우리가 타점을 잡아가는 게 그렇게 어렵지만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종목을 결국에 수익으로 마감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이번 영상 통해서 모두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최근 들어서 이렇게 강원에너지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을 수 있었던 이유, 난 최근 들어서 이 모멘텀 자체가 완전히 변했다라고 보고 있는데, 자, 그동안 이 리튬 관련된 종목으로 한때 크게 올라갔었지만 지금은 이 SMR 프로젝트가 다시 한번 부각이 되면서 지금 강원에너지가 강세를 이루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이 SMR 관련된 종목들이 조금씩 올라오기 시작을 했었는데 이 상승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더 올라갈 여지가 남아있다는 거죠. 최근 들어서 리튬 가격의 반등도 나왔고 그로 인해서 2차전지 관련주들도 조금씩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래서 이 2차전지 관련주들이 올라감에 따라서 이 관련주들이 올라가고 SMR이라는 소재까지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 이런 전망은 제가 이전에도 여러분들한테 한 차례 말씀드린 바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동안 이 강원에너지 관련된 영상을 찍고 있지 않다가 여러분들한테 9월 4일에 갑작스럽게 강원에너지 영상을 찍기 시작을 했어요. 왜 이때부터 영상을 찍기 시작을 했을까요? 한 차례 상승이 나왔을 때 뭐 이렇게 그동안 주가가 지지부진하게 움직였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급등에 타점을 잡아가기 힘들었을 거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눌림목을 만들어줄 때 우리가 다시 한번 잡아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고, 여러분들이 이런 기회들을 분명하게 살리셨으면 해요. 그리고 여기서 말씀드렸던 것은 분명히 이 구간까지 다시 한번 올라올 거고, 여기를 뚫는 순간 그 다음 목표가까지 갈 수 있다. 그 다음 목표가가 어디냐? 21,000원이다. 이렇게 언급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흐름을 보면 뭔가 이해가 안 가는 게 몇 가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올라가다가 왜 여기서 멈췄을까? 그리고 왜 갑자기 상한가 다음 날에 음봉을 만들어줬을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분석을 해보면은 확실하게 답이 나오는데, 이미 세력들의 매집을 진행을 한 이후에 세력들이 일부 물량들을 팔면서 주가를 낮췄던 시기를 보면은 그동안에 올라가다가 멈췄던 곳, 이 구간과 맞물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일부 물량들을 정리한 다음에 밑에서 다시 주워 먹는 모습을 보이셨죠. 여기서 주워 먹는다라는 것 자체가 여기서 끝날 생각이 없다, 앞으로 더 올릴 거다라는 증거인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렇게 음봉을 만들어 준 다음에 밑에서 주워 먹는 움직임을 보였던 이유가 바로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상가 간 다음 날에 음봉을 만들어주는 거 사실 충분히 어느 정도 나올 수 있을 만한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이상한 모습이 아니라 충분히 음봉이 나올 수 있다. 왜냐하면 기존에 물려있던 이런 물량들이 나왔을 경우 상한가까지 갔지만 이 기세를 이어가지 못한다라고 했을 때 이 물량들로 인해서 갑작스럽게 음봉을 만들어 줄 수는 있는데, 이 물량들마저 집어삼키고 오늘 상승을 만들어냈다라는 것은 추가적인 상승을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을 거다라고 보고 있고, 그렇게 우리가 올라갔을 때 목표가로 잡아야 되는 구간은 최소 여기 2만원에서 22,000원 사이다, 이렇게 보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상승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고, 여기에서 또 물량들이 얼마나 나오는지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해가면서 우리가 매매 타점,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매도 타점을 혼자서 잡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여기서 올라왔는데 물량들이 생각보다 안 나오면 홀딩을 하는 거고, 이것보다 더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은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생각보다 매수세가 안 들어온다, 세력들이 한 발 물러난다, 이런 신호가 보인다라고 하면은 매도 타점으로 잡아야 되는 순간인 거죠. 그래서 혼자서 매매 타점을 잡기 힘드신 분들은 언제든지 제 번호로 강원에너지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여러분들한테 이 타점들 모두 무료로 공유를 드릴 테니까 이 타점만 잘 따라오셔도 여러분들이 이 종목으로 수익 보는 데는 어렵지 않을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 투자할 때 정말로 주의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분명히 이런 종목들은 과매수 구간들이 나오고 하락이 나온 다음에 다시 한번 반등 타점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구간에 들어갔다 물려 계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여기서 또 불안감을 갖고 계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결국에 이런 것들에 당하지 않고 매매를 하려면은 세력들의 움직임을 주목을 해야 되고 이들의 움직임을 활용할 줄 알아야 돼요. 저희 채널에서는 여러분들한테 세력들의 움직임을 활용하는 방법 모두 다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고, 이 타점을 잘 따라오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자, 우리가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을 어떻게 바닥에서부터 미리 잡아갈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미 호재가 뜨고 나면은 이런 식으로 갭상승으로 미친듯이 올라가는데, 이미 호재가 뜨고 난 다음에 들어가려고 하면 당연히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미 이런 호재들이 어느 정도 예고가 되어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개미털기 구간에서 많은 분들이 이런 구간을 못 견디고 빠져나가거나 매수 타점으로 잡아가야 되는 구간을 그냥 지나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정보들은 미리 알 수가 없지만 이 돈의 흐름은 미리부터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차트는 속일지언정 돈의 흐름은 속일 수가 없기 때문에 세력들의 매집에 들어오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 얘네들의 매집 패턴으로 봤을 때 분명히 뭔가 심상치 않은 일들이 일어난다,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이 돈의 흐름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을 잡아갈 수 있도록 이러한 타점들을 잡아드리고 있고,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도 영상만 잘 따라오신다라고 하면 이런 바닥에서 잡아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이 올릭스를 이렇게 1월 25일부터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 거다. 이미 주가를 누르기에는 한계치에 도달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14,000원에 있을 때부터 아무도 관심이 없는 이 순간에 이 올릭스의 매수 타점을 잡아드린 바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 시점에도 이미 이 기술 이전에 대한 이야기들은 있었고, 다만 많은 분들이 그것을 기다리다가 이렇게 개미털기 구간에서 못 견디고 나가는 게 대부분이었는데, 하지만 저는 이런 구간에서 돈의 흐름이 달라진다라는 것을 포착을 했고, 그렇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던 결과 추가적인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그때부터 급등을 하기 시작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바닥에서 잡아갔다라고 하면 이렇게 이 종목을 짧은 시간 안에 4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다라는 거죠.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제가 이 펩트론이라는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10월 4일에 자, 다음 주에 난리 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었고, 이때 당시에 주가가 5만원이 채 안 될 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매수 타점으로 잡아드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흐름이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이 영상을 찍은 다다음 날부터 주가가 급등하기 시작을 해서 매수 타점 대비해서 무려 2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 제가 이런 타점들을 모두 다 말씀을 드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이러한 타점들을 보고도 그냥 지나치는 경우도 생기고, 심지어 저희 구독자분들도 영상을 못 보고 지나치는 경우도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의 수익으로 가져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정말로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 결국에 이런 타점이 나왔을 때 영상뿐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별도로 알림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놓치지 않고 실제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수익을 보면 더 많은 사람들이 제 구독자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이러한 타점들이 나올 때마다 문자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 번호 이렇게 공개해 가면서 저한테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앞으로 이러한 매매 타점들이 나올 때 우리가 어디서 매수해야 되고 어디서 매도해야 되는지 이러한 타점들을 전부 다 공유 드릴 거란 말이에요. 자, 실제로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자, 이 종목으로 2배 수익을 봤다, 이렇게 100% 수익을 봤다라고 해서 인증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더 많은 돈을 투자했다라고 하면 더 많은 수익금을 챙겨갈 수 있었을 테죠. 물론 이분도 처음에는 긴가민가 하는 마음에 이렇게 적은 금액을 투자했겠지만 지금은 더 많은 돈을 투자하고 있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더 이상 손실만 보지 마시고 이제는 원금 회복을 하시고 수익으로 전환하시라고 이러한 타점들 모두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우리가 주식을 수익 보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언제까지 세력들한테 당해서 손실만 보고 있을 수는 없다라는 거죠. 우리도 이제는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알게 되었으니까 제 채널을 통해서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보면서 세력들의 물량을 뺏어오는 세력 털기를 진행을 하자고요. 자, 저도 주식 처음 시작을 할 때 맨날 이 세력들한테 당해가지고 모아둔 목돈들 잃어받고, 그래서 그 부족한 돈을 메꾸고자 뭐 배달 알바도 하고 대리운전도 하고 그랬는데 이제는 이런 거에 시간 쓸 필요 없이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가고 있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한테 뭐 주식으로 재벌 만들어 드리겠다, 뭐 그러한 허황된 목표를 가지는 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의 삶이 조금이라도 넉넉해졌으면 하는 마음에서 주식으로 월급 정도는 만들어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그렇게 수익 보시는 분들이 늘어날수록 제 채널의 구독자가 늘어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만으로는 부족해서 제가 직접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어서 이 교보문고에다가 출간을 했는데, 뭐 제가 이걸 홍보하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이거 무료로 전부 다 전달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받아가시는 방법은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은 결국에 지금 수많은 유튜버들이 있는데 실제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안겨다 드릴 유튜버가 어떤 유튜버인지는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냥 단순히 주식의 이슈에 대해서 설명해 주는 유튜버랑 이렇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타점들을 공유드리는 유튜버, 과연 누가 진짜 전문가고 누가 수익을 만들어줄 전문가인지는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결국에 우리가 수익을 보려고 주식을 하는 거고 이 영상도 시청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소중한 시간을 쓰는 만큼 얻어가는 게 많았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그래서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고요. 네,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을 누르고 있지만 그래도 더 빠른 성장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통해서 더 많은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번 이벤트를 준비를 했고, 자, 퀴즈에 참여해주신 분들한테는 총 두 가지 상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적어서 제 번호 010-7425-0506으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 두 가지 상품이 무엇이냐? 자, 첫 번째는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하고 있고 제가 실제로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었던 노하우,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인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입니다. 그래서 현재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지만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면 앞으로 주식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실전 매매에서 여러분들이 적용할 수 있는 내용들을 주로 담았는데, 이렇게 목차 내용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직장을 다니면서 주식을 매매하는데 직장인한테 맞는 매매 전략까지 실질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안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 10년의 노하우를 담은 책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매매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내용은 제가 상황에 따라서 계속 개정을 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앞으로 주식을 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내용을 참고하신 다음에 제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빠르게 주식하는 법을 배울 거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나 초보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거니까 어차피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이 내용 반드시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 종목으로 10배 폭등이 가능한 바이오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글로벌 빅파마 그룹과 계약이 임박한 기업인데 제2의 알테오젠이라고 불릴 정도의 어마어마한 종목이에요. 뭐 혹시 알테오젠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올해 7만원대에 시작을 해서 주가가 1년 내내 올랐고, 그래서 6배가량의 상승을 보여줬던 이런 어마어마한 종목이란 말이에요. 게다가 여기서 더 올라갈 여지도 남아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코스닥 시총 1위를 다투는 기업인데, 자, 이런 기업이 또다시 나오지 않으리란 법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2의 알테오젠이 나올 만한 종목이 무엇인가 분석을 해봤을 때 그 다음 주자로 거론되고 있는 기업인데, 자, 마찬가지로 글로벌 빅파마 그룹과 계약을 하게 되면은 지금 현재 시총으로 봤을 때 알테오젠처럼 6배가 아니라 10배 이상도 가능한 기업이라서 지금부터 우리가 이 종목을 꾸준하게 지켜봐야 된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이 지속적인 매집이 들어오고 있고, 그래서 이런 종목을 매매할 때는 우리가 그냥 단순히 들고만 있는 게 아니라 바닥 구간에서 확실하게 매집이 들어간 다음에 이 평단가를 낮게 들고 가야 돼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우리가 스윙적인 측면에서 단기 고점이 나올 때 그때 매도를 하고, 그리고 다시 한번 떨어졌을 때 더 싼 가격에 매수하는 전략으로 이렇게 중간중간에 수익을 만들어 감으로써 좀 안정되게 매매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계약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만 혹시나 모를 사태를 대비해서 미리부터 수익을 만들어 두려고 하는 거고, 이 계약 공시만 나온다라고 하면 10배 이상도 가능한 종목이니까, 그리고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할 때에는 기대 수익률이 그거보다 더 높게 15배까지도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야말로 이 종목 하나로 여러분들의 그동안의 주식 성과가 완전히 뒤바뀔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매집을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는 거고, 이 종목의 타점들을 제가 계속해서 공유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어떤 종목인지 확인을 해보시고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하면 여러분도 더 이상 주식으로 힘들어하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수익을 내서 어디 가서도 나 주식한다라고 이야기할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010-7425-0506 제 번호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혜택들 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길 바래요. 뭐 물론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기프티콘이나 뭐 당장 써먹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제공해 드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기프티콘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고기를 잡는 법을 배워갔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런 상품들을 준비를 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희 채널과 함께하면서 여러분들 모두 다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